My college. My dream. My life.
안녕하세요, 여러분. MYCC 대표 미리.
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유학생에 관한 정보를 가져와 봤어요. 이제 international students 정말 많죠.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조금 이제 admission에 있어서 조금 왜 어려운지에 관한 설명이 있어서 이런 부분을 조금 설명드리러 왔고요. 이런 부분이 어렵다라고 설명을 드리면 아마 그런 어려운 부분을 조금 보완해 나가면서 international students가 받는 조금 불이익에 관한 것들에 관해서 내가 더 보완을 해서 더 competitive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정보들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오늘은 좀 편한 진행을 위해서 반말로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international 학생들이 이제 domestic 학생들보다 조금 두세 배 정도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떤 부분 때문에 어려운 거야?
일단 number one, financial need. 일단 미국 대학교들은 미국 학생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많이 preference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대학교들은 유학생들에게 need aware야. Need aware는 즉 재정 보조를 신청하면 합격에 영향이 간다지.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 많은 학교들은 또 need blind도 있거든. 그러니까 보통 재정보조를 신청해도 그게 블라인드, 아예 보지 않고 이제 admission을 주는 경우인데 need aware 같은 경우는 학교 측에서 돈을 더 줘야 하는 학생이니까 내가 이 학생한테 이만큼의 돈을 줄 가치가 있나 라고까지 보기 때문에 need aware가 조금 더 어려운 건 사실인 것 같아.
맞아. 그리고 그래도 need blind인 학교들도 몇 개 있지. 일단 top university들인데 몇 개 말을 해보자면 일단 MIT, 하버드, Princeton, Yale, Amherst 이렇게 다섯 개의 학교들이 있어.
그래서 일단은 financial aid가 필요가 없다면 아무래도 이득이 있는 게 조금 사실이긴 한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그 반대로 pay를 못하면 불이익이 있지.
Need blind 빼고, 그치? 그래서 전체적으로 뭔가 pay를 할 수 있다고 해서 domestic 학생들보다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pay를 못할 경우보다는 pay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더 admission에 조금 영향이 있고 심지어 그 학교에 내가 더 donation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더 이득이 조금 있기는 한 것 같아.
조금 discrimination 같지만 어쩔 수 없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학생들이 다른 나라에서 오기 때문에 다른 학교를 다니겠지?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의심이 있는 거야.
음.
보통 이제 학교마다 track record라는 게 있잖아. 어떤 고등학교는 뭐 하버드를 보냈다든지, 어떤 고등학교는 뭐 어디 학교를 보냈다든지. 그 뜻은 admission 관계자들이 그 고등학교에 관해 information이 있다는 뜻이고, 그러면은 이제 내가 새로운 길을 뚫을 필요가 없다는 거거든. 근데 이런 track record가 보통 international high school은 조금 부족해. 그래서 그 나라에서 정말 유명한 고등학교들 있잖아. 한국 같은 경우는 뭐 대원외고, 민사고, 좀 이런 유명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미국 대학교에 많이 보냈으니까 미국 대학교 측에서 그 고등학교에 대한 정보가 풍부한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이제 내가 많이 들어보지 못한 고등학교니까 대학교 측에서는 이 학교를 충분히 믿을 수가 없다고 판단을 내리는 것 같아.
일단 검증이 필요한 학교에 대해서는 의심이 많이 가는 거고, 대신 없다고 해서 내가 못 가는 건 아니지. 일단은 한 명이 뚫고 나가면 그 다음부터 주르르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트렌드가 있으니까 일단 너무 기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의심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evidence, 웹사이트 만들기, 블로그 만들기, 더 인터뷰나 추천서에서 그런 나의 활동들이 나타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보면 보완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
그래서 track record가 없는 학교에 apply를 할 때는 그 학생, 첫 학생이 좀 힘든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뭔가 international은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학교 담당 admission 관계자 이런 게 있는데 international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이 나라 담당자 이렇게 되게 커질 수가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한 학교에 집중을 하기가 어려운 거지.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international 고등학교가 정보가 적을 수밖에 없다는 이유고, 그리고 이제 GPA 같은 경우도 이제 4.0을 받고 All A를 받았다고 해도, 그리고 우리 학교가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보통 수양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게 어떤 미국 시스템의 GPA로 convert가 될 경우도 있고 이런 식으로 GPA가 All A여도 이 학교를 믿지 못하면 결국 GPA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이고, 그리고 SAT 같은 그 standardized test도 점점 optional로 바뀌고 많이 사용이 되지 않는 추세이기 때문에 international 고등학교는 점점 더 정보력이 약해지는 것 같긴 해. 그리고 SAT로도 보면은 내가 이게 nationally proven test인데 여기서 조금 테스트를 입증을 하면 나는 우리 학교가 너네들이 잘 GPA를 몰라도 SAT를 통해서 나는 미국 national로 비교해서도 이 정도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게 모든 standardized test의 의미지. 뭐 AP exam score도 왜 학교마다 다 quality가 다르니까 내가 정말로 이 수업에 대해서 능력이 있고 내가 스킬이 입증이 되느냐 그런 걸 보기 때문에 SAT도 지금 option이 되고 만약에 못한다면 조금 많이 불리한 상황이 올 수가 있지, 유학생들한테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언어지.
일단 언어는 그래도 쉽게 토플로 증명을 할 수 있어서 뭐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모로 많이 부족하지. 왜냐하면 에세이나 인터뷰에 자주 나타나는 weakness야. 학생들의 English skill은 어쩔 수 없이 글로 잘 써도 인터뷰에서 잘 못한다면 이 학생이 얼마나 글을 잘 쓰는지도 인터뷰어도 잘 모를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그 인터뷰어들은 에세이를 받지 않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Oh, this student has a very weak English skill" 하면 학교들도 되게 skeptical하고 별로 좋게 보이지 않겠지.
그치. 그러니까 영어가 부족하면 이 친구가 미국에서 공부를 할 텐데 어떻게 수업을 들을 거지? 어떻게 과제를 할 거지? 이런 의심이 들기 마련이고, 그리고 에세이 같은 경우도 내가 이 언어를 잘한다고 해서 글을 잘 쓰는 것도 별개의 스킬이잖아. 거기다가 내가 한국말로 에세이를 정말 잘 써놨는데 표현이 미국 영어로 바꾸면 그게 또 이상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영어로 글을 잘 쓰느냐 이게 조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
글도 글이지만 speaking을 잘할 수 있느냐, 내 메시지를 convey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이 되지.
그 네 번째는 이제 Quotas on international students. 보통 쿠오라 같은 얘기가 굉장히 많고 이게 조금 토론이 굉장히 많은 토픽이잖아. 이거에 관해서는 어떤 게 있는 거야?
일단 UC 자체에서는 2017년도부터 non-resident, 그러니까 유학생들 포함해서 enrollment cap을 정했어. 그러니까 18% 이상은 뽑지 않겠다는 거야. 거기를 캡을 놓은 거지. 뭐 정확한 이 숫자다라고 아니라 그 전반적에서 proportion을 말하는 거니까 그래도 쿼터가 있는 거지. 이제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쿼터가 있다고 확실히 말하지 않아. 왜냐면 그러면 또 너무 <laughs> 논란이 나니까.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결과를 보면 informal quota가 있다고는 우리가 좀 볼 수는 있지.
그래서 이게 언제 조금 apply가 되냐면 예를 들어 막 public university 같이 state의 펀드를 받는 이제 학교들이 쿠오라가 어쩔 수 없이 있는 것 같아. 왜냐면 state에서 룰이 있기 때문에, 그치?
Public school이니까 이 state를 위해서 학생들을 가르쳐야 하는 의무가 있으니까 non-resident. 그래서 UC도 public school로서 캡을 넣은 거지.
그래서 내가 international students로서 apply를 할 때 public이랑 private 그리고 various geography, location 이런 거를 좀 많이 mix를 해서 diversify하게 apply를 하는 게 international students한테는 조금 safe한 방법일 것 같아. 다음 같은 경우는 이제 추천서인데 추천서도 아까 조금 언어랑 좀 비슷한 문제가 있지.
일단 선생님이 추천서를 다른 언어로 쓰면 영어를 번역해야 하기 때문에 그 번역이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지. 아무리 뭐 프로페셔널한 번역 기관에 맡겨서 번역을 한다고 해도 그래도 완벽하게 그게 transfer 메시지가 되지 않으니까 조금 힘들 수가 있어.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추천서 영상에 good versus better description 이게 있잖아. 여기 영상에서 봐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그 영상에서 보면은 똑같은 영어여도 이게 어떤 단어를 쓰고 어떤 description을 쓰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 그리고 선생님들이 보통 이제 영어를 할 때 어려움을 겪으시는 선생님들이 많지. 이제 학생들도 영어가 어려운데 선생분들이라고 좀 다르겠냐마는.
그리고 하버드에서도 되게 논란이 많았잖아. Asian American discrimination 같은 경우에. 그래서 거기서도 보면 일단 Asian 학생들이 뭐 미국에 사는 동양인 학생뿐만이 아니라 특히 해외에 사는 Asian 학생들은 character, personality rating이 굉장히 낮지. 근데 그게 추천서에서 많이 나타나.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추천서 써주는 스타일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얘가 캐릭터 어떤지, initiative 어떤지, personality as well as accomplishment을 적지만 Asian계 쪽은 되게 다르잖아. 예를 들면 뭐 부모님이 얼마나 영향을 끼쳤는지, 뭐 이 학생은 어떤 가족 관계였는지, 뭐 이런 거 되게 문화적으로 다른 면이 많기 때문에 추천서도 그렇게 personality를 많이 안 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유학생들이 조금 많이 불리한 상황이 있기도 하지.
그리고 보통 이제 Asian 문화에서는 칭찬이 미국만큼 조금 이렇게 확 칭찬을 하는 문화가 아니잖아. 미국은 길거리 걸으면서도 모르는 사람 이렇게 지나가면 I like your dress 막 이런 식으로 막 가잖아. 근데 한국은 길거리 다니다가 옷 예쁘네요 이러고 가면은 되게 이상한 <laughs> 사람이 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미국은 칭찬에 있어서 굉장히 like 엄청 잘해줘. 근데 이제 한국이나 Asian culture는 칭찬에 조금 인색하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쩔 수 없이 칭찬의 레벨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학생이 아무리 잘해도 정말 풍부하게 칭찬해줘야 되는데 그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추천서가 어쩔 수 없이 약해지는 경우가 수두룩한 거지.
추천서뿐만 아니라 그냥 학생들 자체 성격이 너무 겸손해. 그래서 내 자신 있는 accomplishment은 좀 뿜뿜 자신감 있게 많이 선생님께서 칭찬해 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선생님 표현도 하고 이런 것 좀 써달라고 하면 조금 더 보완할 수 있지 않나 싶어.
그치. 그놈의 겸손, 그치? 우리가 종종 얘기를 하지만 겸손한 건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나를 나타낼 때는 적당히 겸손한 것도 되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막, 너 이거 되게 잘했다. 나 이거 되게 잘했어요. 이거보다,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이거보다, 저 이거는 잘했어요. 전 저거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이제 선생님한테도 자세히 설명을 하는 거지. 그래서 팁이 있다면 어떤 팁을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일단 이런 weakness를 보완하려면 선생님이 영어를 잘하시는지를 좀 고려해 볼 만도 해. 일단 만약에 한국에서 일반 고등학교를 나오면 당연히 영어 선생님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외국 고등학교를 나오면 당연히 학생을 describe 할 때 얼마나 많이 잘 풍부하게 말하시는지, 디테일 있게 말하시는지 이런 점들을 좀 고려하면 좋지.
그리고 번역이 필요하다면 그 번역 기관도 굉장히 꼼꼼히 찾아보고 얼마나 잘하는지 그걸 좀 입증된 기관을 맡기는 게 굉장히 좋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가 유학생 친구들이 조금 admission에 있어서 왜 불이익이 조금 있는지 설명을 해봤는데요. 이거를 그냥 이러니까 유학생은 어려워요 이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이 있으니 이런 부분을 보완하면 유학생으로서라도 조금 더 보완해서 admission에 플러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취지로 만든 영상이니 너무 기죽지 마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그 문제점 보완하도록 노력 같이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My college, my dream, my life.
My dream, my life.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